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아우, 굉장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렇게 바로 하는 거였어요? <laughs> 저는 오늘 고백의 역사 제작 발표회 갑니다.
와.
<laughs> 고백의 역사가 작년 9월부터 12월
인사하러 왔을 때도 작품할 때 머리였지 않아요?
촬영은 끝났었는데 제가 파마 그때 처음 하고 너무 편해서 <laughs> 촬영 끝나고 한 번 더 했어요.
응.
생각보다 관리하기가 파마 머리가. 매직은 한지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얼마 안 됐어.
오늘 머리도 너무 잘 어울려요.
진짜요? 감사합니다. 쌤이 <laughs> 해주셨어요.
갑자기 갑자기
<laughs> 아니, 오늘 색깔을 못 찍어.
아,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네. 잠깐만요. 웃겨서 어떡해. <laughs> 잘 찍은 거. 아, 아니네.
오, 어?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아, 이게 마음에 든다. 이거 귀여워요.
나 좀,
일하는 모습?
이런 어딨어? 아, 난 관련.
누가? 아, 너무 멀리서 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저의 오늘 목표는 차분하고 좀 차분하고 중심있게.
음.
그래서 약간 포즈도 조금 <laughs> V 이런 거 안 할 거고요.
음.
제가 자꾸 긴장하면 V를 하더라고요. 좀 이렇게 내리고 그럼 되겠죠?
차분하고 중심 있는 포즈하면서 인사할까요, 카메라에?
네. 이따가 만나서 뵙겠습니다.
선물 받았어요?
네. 편지도 받고 꽃도 받고. 이거 뭐야, 너무 귀여워. 근데 저 언니래. <laughs> 저 이제 언니라니까요.
이제 짝사랑, 첫사랑하면 떠오를 것 같아요. 신은수 배우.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씨부터 오늘 와주신 기자님들께 인사 부탁드릴까요?
네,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은수 씨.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른 시간부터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영화 좋은 얘기 많이 써주세요. <laughs>
<laughs> 아무도 본인 소개를 안 해주셨어요. 캐릭터 소개를. 네네네. 자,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상현 씨. 네.
저는 백성래 역할을 맡은 배우 윤상현입니다.
네, 고백의 역사의 시나리오를 처음 받았을 때 어땠는지. 신은수 씨는요?
저는 처음에 시나리오를 읽고 되게 행복을 주는 대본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참여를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하게 돼서 너무 기뻤던 기억이 납니다.
시나리오 보면서 벌써 반했군요. 예.
완전이요.
예. 차우민 씨는요?
네, 저는 고백의 역사 김현 역을 맡은 차우민입니다. 여기는 박세리 역을 맡은.
성공률 0%의 프로 고백러 어떤 인물입니까?
안녕하세요. 일단 <laughs> 박세리를 연기한
오늘 뭐 액자식 구조인가요? 예, 예.
저희 고백의 역사가 저한테 너무너무 소중한 작품인데 공개가 된다는 생각에 엄청 떨리긴 하더라고요. 보시는 분들도 저처럼 기분이 좋아지실 수 있기를 소망하는 마음입니다. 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고백의 역사 제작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공주를 같이 해봤어요? 머리가 공주.
아, 그럼 공주 attitude로.
손을 떼어 그리고 평생 콤플렉스인 곱슬곱슬 머리를 풀기 위한 작전인데 사투리 연습했어. 우민 오빠가 알려줬어요. 내가 니 좋아한다. 내랑 사귈래?
앞에 이따이가 이거 하면 하나만 해봐. 그럼 진짜 귀여울 것 같아.
이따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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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니 억수로 좋아하는데 내랑 사귈래?
이따이가 됐다.
이 곱슬곱슬곱슬곱슬 머리와 1일이다. 내가 100% 성공하는 고백법 알고 있는데 알려줄까?
숲 매거진인데요.
아, 예.
릴스 하나 생각했어요.
뭐예요? 뭐요? <laughs> 어머. <laughs> 이게 뭐야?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넷플릭스. 안녕하세요.
여기요. 은수 씨.
아, 다들 저 보러 오셨어요?
은수 씨.
아! <laughs> 드실 거죠? 역시 매니지먼트 숲! 최고야!
역시.
안녕하세요. 세리 역의 신은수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영화 되게 웃음이 나는 영화니까 돌아가실 때 기분 좋게 돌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열심히 했습니다. 재밌게 봐주십시오. 재밌게 봐주십시오.
재밌었고요. 이렇게 고백의 역사를 처음 선보이는 자리를 가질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또 떨리기도 하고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엄청 귀엽고 사랑스러운 친구니까 저의 또 새로운 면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너무 귀엽고 제 행복한 가득한 영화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저의 또 다른 활동들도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끝났다! <laughs>